저희에게 이천이십삼 년은
이천이십삼 년은
이천이십삼 년은 저에게 하나님의 기적이
이천이십삼 년은 저에게
진짜 하나님의 딸이 된
하나님 덕분에 행복할 수 있는 한 해였습니다.
예상치 못하게 큰 지출이 나갔던 거예요. 신용카드 납부일이 이제 다가왔는데 칠십만 원 정도가 필요한 상태였어요. 너무 웃긴 게 그 신용카드를 납부해야 되는 그 한 주에 재정적으로 좀 어려운 친구들 삼겹살 막 사주면서 멋진 언니 소리까지도 막 들었는데 제 속은 시꺼멓게 타고 있었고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제게 복리 인생을 약속하신 분이시잖아요. 진짜 한 번만 도와주세요. 다음날 이제 아침이 왔어요. 부사장님께서 잠깐 조용히 제자리로 와보세요 라고 카톡이 온 거예요. 돈 봉투를 이렇게 건네시는 거예요. 백만 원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제가 그 봉투를 열어보자마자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신 하나님이 생각이 너무 나서 그 자리에서 그대로 주저앉아서 막 울었어요.
실용음악과에 재학 중이지만 진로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어요. 기도를 했는데 딸, 내가 책임진다 했지? 이 말씀을 항상 해주시는 거예요. 그걸 시작으로 드론이라는 분야를 알게 됐고 너무 관심이 생겨서 막 이렇게 알아보게 됐어요. 딱 맞는 학원을 또 찾게 되고 드론 조종자 자격증을 따게 되고 또 취업까지 가게 됐어요. 또 대표님이 사역에도 영향을 끼치지 않게 금요일과 주말까지 다 빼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이전보다 더 훨씬 만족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바버샵 하나를 딱 알게 됐는데 구인구직을 한다라는 게 딱 올라온 거예요. 있는 거라고 자격증밖에 없고 쥐뿔도 없지만 한번 믿고 뽑아주시면 열심히 해보겠다. 다음 날에 바로 그냥 디엠이 오더라고요. 면접을 보러 와라. 그래서 제가 갔거든요. 원장이 말하는 게 사실 이력서를 보자마자 태균 씨랑 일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고 앞으로 잘해보자. 역시 주님은 하시는구나.
기쁜 마음으로 시작한 셀 사역이었는데 정체가 계속 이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에서는 더 이상 있을 수 없겠다. 부산으로 가는 표를 끊고 부산으로 내려가기 전날에 로아 언니를 만나게 됐어요. 이렇게 한마디를 딱 하셨어요. 은지야, 딱 세 달만 기도해보자. 그때부터 어떤 상황이 있어도 기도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데스티니 트레이닝을 들으면서 의자 세 개를 잡는 세 명을 위해서 이제 막연하게 막 기도를 하다가 이게 일어날 거다. 십일월 오일에 너한테 보여질 거다.
딱 기도를 하고 한 달이 지난 후부터 한 명이었던 저의 셀에 지금은 총 다섯 명의 저의 선물들과 걸어가고 있습니다.
꿈을 꾸면서 받은 줄로 알고 감사하면서 기도를 했더니 십일월 오일에 딱 이제 네 명하고 셀 모임을 하게 됐습니다.
아버지는 삼십팔 년 동안 알코올 중독을 앓고 계셨고 문제가 끊이지 않았어요. 기도 제목 중에서 항상 첫 번째가 아버지께서 술을 끊으시고 가정이 회복되는 거. 말씀을 읽으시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시다 라는 게 명확히 들어오면서 아버지께서 펑펑 우셨는데 술을 끊는 건 한순간이었어요.
코로나 블루 이후로 많은 이제 우울함 그리고 끝없이 정말 죽음을 생각했고 죽기 위해서 고민하는 마음의 질병들이 왔었는데요.
자고 일어났는데 언니 머리맡에 칼이랑 가위가 있는 거예요. 아, 심장이 이렇게 바닥에 떨어진다는 기분이 처음이었고 그때부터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 시간을 이렇게 딱 지날 때 하나님이 저에게 찾아오셔서 제 인생에서 가장 강렬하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어, 민영아 다 끝났다. 민영아 이제 진짜 끝났다. 그 끝났다의 음성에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드라마처럼 <laughs> 두 시간을 펑펑 울었어요. 하나님이 우리 가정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는구나.
저의 회복은 올해 여름에부터 시작되었는데요. 병원의 생명상담사라는 분이 저에게 담당이 되어서 이제 세 달간 정도 관리를 받았었는데 죽고 싶은 점수가 일 점에서 십 점, 이번 주는 몇 점인가요? 를 매주 물어보셨어요. 처음 만났을 때는 정말 구 점, 십 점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마지막 상담 때 제가 일 점이라고 대답을 했거든요. 길다면 길 수도 있지만 정말 짧은 세 달인데 어떻게 십 점에서 일 점으로 내려갈 수 있었을까 물어보셨는데 하나님 생각밖에 안 나더라고요.
제가 학교 폭력을 심하게 당했었는데요. 버틸 수 없는 마음에 이제 처음으로 자살 시도를 선택하게 됐었어요. 원래 복용하고 있던 공황장애 약들을 한 입에 이제 다 삼키고 그때 이후로 저에게는 이제 부정맥이라는 질병이 찾아오게 되었어요. 칠월 이십팔일 이제 크라이 아웃 예배에서 보혈 한 방울이 제 심장에 떨어지면서 또 심장이 깨끗게 되는 또 환상을 보게 되고, 아 진짜 내가 치유가 되었다라는 믿음으로 제가 그 다음 주 월요일에 바로 이제 병원에 가게 되었어요. 총 일곱 가지 정밀 검사를 받았는데요. 그 결과 모든 혈압과 맥박이 정상이라는 결과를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공황장애랑 불안장애 판정을 받아가지고 약이 없으면은 많은 사람들이 저희에게 집중하고 쳐다를 보면은 말을 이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매일 하루에 네다섯 번 이상 발작이 온 적도 있었고 안정제 통 없이는 다닐 수가 없게 됐어요.
Encounter 때 기도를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정말 강력하게 감동이 왔던 것 같아요. 이미 다 나았다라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그 라이프 클래스 마지막 날에 간증을 하게 될 때도 마이크 잡고 딱 숨이 너무 편하게 쉬어지니까 와, 되게 신기한 거예요.
제 마음 안에 믿음이 계속 풀어지는 거예요. 너 이미 자유해졌다. 그 다음 주부터 약을 안 먹기 시작하니까 아, 하나님께서 진짜 나를 이번에 고치셨구나.